5월 28일 목요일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예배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이 기간이 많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서 씨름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의 놀라우신 위로하심과 또 평안을 주시는 것을 인하여 우리 성도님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준비하신 은혜를 부어주셔서 저희들 오늘 하루의 삶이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저희들이 이제 하박국서를 묵상 시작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1장 12절부터 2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거짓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는데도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을 바다의 고기 같게 하시며 다스리는 자 없는 벌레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낚으며 그물로 잡으며 투망으로 모으고 그리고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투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먹을 것이 풍성하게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계속하여 여러 나라를 무자비하게 멸망시키는 것이 옳으니이까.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아멘. 사람들은 모두 다 자기보다 능력 있는 존재에게 의지하며 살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없는 세상 사람들도 물 한 그릇 떠놓고 알지도 못하는 신에게 지극정성으로 자신의 미래에 대하여 소원을 비는 그 심리가 아마 이러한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바람은 굉장히 자기중심적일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성도의 기도는 자기중심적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이어야 온전한 기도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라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응답을 받을 때 그 응답이 내가 기대하지 않던 답이라 할 때 거기에 대한 나의 반응을 보면은 우리가 이게 내 자기중심적인 기도였는지 하나님 중심적인 기도였는지를 우리가 가름할 수가 있습니다. 하박국서는 다른 소선지서들과는 좀 다른 그런 내용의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예언서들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시는 그 말씀, 그것을 그대로 기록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나 하박국서는 선지자 하박국과 하나님과의 오고 가는 대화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박국이 기도로 하나님 앞에 질문을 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또 그 응답에 대해서 하박국이 기도로 질문하고 또 응답하시고 하는 주고받는 그런 내용으로 직접적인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와 하나님의 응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 여러분이 보신 본문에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드린 기도에 대한 답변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하박국이 기대하였던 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흉폭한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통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겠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응답에 대해서 하박국은 이제 그 자기가 믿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깊이 생각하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12절과 13절 앞부분에 보면 선지자가 하나님에 대하여 고백하는 내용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그가 기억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시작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거룩한 이십니다. 또 만세전부터 계신 분이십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반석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경계하시는 분이시며 또 13절에 하나님은 눈이 정결하신 분으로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는 분. 이렇게 하박국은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가 경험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이렇게 기억하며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그 하나님 아래에 있는 성도는 결코 죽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힘은 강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들이 소멸되는 것을 그냥 두고 보시지 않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눈은 너무나 깨끗하셔서 성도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성도를 대적하는 그들을 오히려 심판하시고 그들을 용납하지 않으시는 의로운 하나님이신 것을 하박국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도 이러한 하나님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생각하며 묵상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우리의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들도 견뎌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마음의 괴로움이 있을 때, 고통을 당할 때, 하나님의 응답조차도 없는 것처럼 느껴져 내 마음이 혼란스러워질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의 초점이 바로 이 하나님의 성품에 맞추어져 있다면 그것은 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에 머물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과 성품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머물게 해야 될 것입니다. 이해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 우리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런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 신앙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바로 우리가 닥치고 있는 이 현실을 뛰어넘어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그 아름다운 영광, 그것이 나의 삶 속에 이루어지는 실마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도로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과 문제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고귀한 믿음에 서 있을 때 우리는 현실의 문제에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가득 찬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이 막막한 그런 현실 앞에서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일 수 있습니다. 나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그저 왜 이렇게 내버려 두시는가라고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느껴져서 마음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자꾸 그러다 보니까 마음과 생각에 이렇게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아마 하나님의 응답을 들은 하박국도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때 하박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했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로 달려가서 주님에 대한 그의 기억을 새롭게 하면서 다시 한번 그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채우는 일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참으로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들어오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자. 그리고 그분께 나아가는 것이 우선순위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깨달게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난 금요일에 우리가 시편 20편을 묵상했는데 그 앞절에 나오는 그 기도를 기억하십니까? 바로 그 내용이 우리가 오늘 답답한 그런 상황에서 드려야 될 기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환난 날에 <coughs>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으시기를 원하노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도모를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coughs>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한 하박국은 이제 13절 후반부부터 하나님께 다시 한번 질문하며 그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낚시하듯이 그물을 치듯이 투망하듯이 그렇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들, 그 의인들을 해하고 있는 것을 하박국은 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어찌하여 그 심판의 도구가, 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심판하는 도구가 우리보다 더 악한 갈대아 사람이어야 합니까? 그렇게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시인하면서도 상대적으로 나보다 더 불의한 사람이 나를 해롭게 하면 그것도 못 참습니다. 내가 손해를 보면서 그 어려움을 당하는 그 대상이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고 나보다 더 악한 사람이라고 할 때는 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것입니다. 또 동일한 사람, 동일하게 죄를 지은 사람이 많이 있는데 나만 자꾸 이렇게 벌을 받게 되는 것처럼 느낄 때 내가 정말 왜 이렇게 나는 재수가 없는가라고 나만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경험하여 아는 성도라면 이렇게 내가 재수 없어 이렇게 당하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어떨 때는 그것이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하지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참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은 우리의 이 짧은 이 생각으로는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 내가 재수가 없어서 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그런 생각을 우리 성도는 절대로 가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의 올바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자세는 이것이 참으로 의외스러운 그런 상황이라 하더라도 현실에 대해서 겸손한 자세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경험한 신실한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마 성도의 믿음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어떻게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시며 살고 계십니까? 이해가 다 잘 되지 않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며 참고 견디는 우리 뉴라이프 선교교회의 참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될 대라 되라는 식으로 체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묵상의 본문이 1장 마지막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2장 1절로 끝나는 이유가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하박국서의 2장 1절을 보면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리라. 성경은 기다리라는 것에 강조가 있습니다. 우리가 한어 성경에는 기다리란 말이 1절 중간 정도에 나오지만 원어 성경에는 이 기다린다라는 것을 문장 서두에 놓음으로써 그 하박국의 단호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기다린다는 것, 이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기다린다는 말은 그저 막연하게 기다린다라는 것이 아니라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다리겠다라는 그의 신앙 고백입니다. 시간적으로도 기다리겠다. 그리고 이 인내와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겠다. 양적은 긴 기다림, 또 질적으로는 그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인내와 소망을 가지고 기다리겠다라는 성도의 믿음의 기다림을 하박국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는 기다림에 익숙해져야 합니다. 믿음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림의 본질은 소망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기다리는 사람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주님께서 오신다는 그것을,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이 기다림 속에는 강한 믿음이 있어야 제대로 된 기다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전에 받았던, 경험했던 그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격하면서 이제 앞으로 우리에게 행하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사는 역동적인 기다림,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하박국, 그가 성루를 지키는 아마 것이 그의 직업이었다라고 하는 성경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는 그 기다림 속에 무엇을 했습니까? 내가 오늘 내 파수하는 곳에 서겠다. 내가 오늘 할 일, 성루에 서 있는 일을 하겠다. 우리는 그다 기다리면서 그냥 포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일, 그 일을 성실하게 하면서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 있어서 그가 해야 될 위치가 성루에서 파수 서는 것이었다면 여러분과 저에게도 오늘 주어진 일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다린다는 것. 그러한 기다림 속에 있는 것이 우리에게 오늘도 해야 될 중요한 일이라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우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하나님의 성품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시게 임할 것이다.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거다라는 기대감을 갖고 좀 더 기다릴 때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해결책이 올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역동적으로 이 기다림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마치는 기도 드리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우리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 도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저 하나님 붙들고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다짐하며 오늘 하루의 발걸음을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승리하기를 소원하오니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다림에 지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